네, 다 함께 찬송가 이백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아멘. 이어서 이백십이 장입니다. 이백십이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고 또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겸손히 주를 섬기는 인생 되게 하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믿음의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을 살아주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충만히 경험하고 입술로 고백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하오니 부족한 종을 통해 하나님 말씀이 대언될 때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벤, 벤 태, 벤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움 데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약을 읽어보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적으로 경험했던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애굽에서 오랫동안 종살이를 했던 민족을 출애굽시켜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에서 매일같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습니다. 또 물이 없어서 목마르게 되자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셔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면서 하나님이 그들과 늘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하나님이 정말 계실까 의문을 품었던 사람도 많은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이것을 직접 경험하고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도 많은 은혜를 경험했으면서도 단 삼 개월 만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섬겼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적으로 경험했으면서도 당장 눈에 보이는 뭔가를 붙잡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는도다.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왜 이 시대를 악한 세대라고 말씀하셨는가? 이어서 보니까 표적을 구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에도 똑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그냥 악하다가 아니라 악하고 음란한 세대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악하고 음란하다고 말씀하셨는가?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표적을 구하는 행위가 영적으로는 간음하는 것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표적을 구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믿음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표적만을 바라보고 산다는 것은 이미 영적으로 두 마음을 품은 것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를 따라다녔던 사람들에게 이미 여러 차례 수많은 이적들을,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한두 가지도 아니었고 그들이 다 기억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수많은 병자를 고치셨고 수많은 귀신을 내쫓으셨고 심지어 죽은 사람까지 살리셨습니다. 또 제자들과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잔잔하게 하셨고 오천 명이나 배고파할 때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그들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가시는 곳곳마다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해서 새로운 표적, 더 큰 표적을 구했다는 겁니다. 그들 안에 도대체 어떤 마음이 있었길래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리켜 악한 세대다 말했을까? 여러분, 그들에게는 끊임없이 예수님을 시험해 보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들을 보면서 그를 메시아로 영접했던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의심하면서 오히려 예수님을 모함하고 시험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만큼 불행한 인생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기적들, 이적들을 직접적으로 보고 경험했으면서도 메시아를 보지 못하는 삶은 영생을 앞에 두고 있으면서도 그 길을 가지 못하는 불행한 인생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모습이 이 당시 사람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일 때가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때를 따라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서 크고 작은 기적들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눈에 보이는 표적이나 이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섬겼던 교회에서 몸이 많이 아픈 집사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근데 하루는 병원에서 급하게 연락이 와서 가, 가봤는데 의사 선생님이 앞으로 길어봤자 일주일만 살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때 제 마음을 더 아프게 했던 것이 뭐였냐면 가족분들 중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남편분의 손을 붙잡고 어, 이렇게 말했는데, 저는 집사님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할 테니까 남편분도 포기하지 마시고 이번만큼은 아내가 믿는 하나님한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고 집으로 왔는데 일주일이 지나고 이주일이 지나도 별다른 소식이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다시 가봤더니 기적적으로 집사님이 조금씩 회복되고 계셨습니다. 그때 남편분이 저한테 와서 뭐라고 하셨냐면, 아내가 다시 살아날 수만 있다면 아내의 손을 꼭 붙잡고 교회에 갈 테니까 아내가 살아날 수 있게 끝까지 목사님께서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났는데 집사님께서 정말 기적적으로 회복이 되셨고 일 년 육 개월 만에 직접 걸어서 교회에 나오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 마음을 더 안, 너무 안타깝게 했던 것이 뭐였냐면, 아내만 살려주시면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믿고 교회에 나오겠다고 했던 그 남편분은 그날 오지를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후에도 교회에서 그 남편분의 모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서 그 집사님을 기적적으로 회복시켜 주셨다고 믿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근데 가장 가까이서 바라봤던 그 남편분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없이 표적만 구하다 보니까 그것을 하나님의 역사로 보지 않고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로 바라봤다는 겁니다.
이처럼 믿음 없이 하나님의 존재를 시험해 보려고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세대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 표적만을 구하는구나. 그러면서 이어서 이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수많은 이적을 보여주시, 보여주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째서 더 큰 표적을 구하느냐? 나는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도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요나의 표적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의미합니다. 요나가 어두운 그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있다가 다시 밖으로 나오게 된 것처럼 예수님도 삼 일 동안 어두운 땅 속에 있다가 다시 부활하신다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보여줄 유일한 표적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어떤 메시지를 지금 주고 계시냐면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붙들어야 될 유일한 표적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눈에 보이는 표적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정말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는데 이 일만 잘 되게 해주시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다는 것을 제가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저 이 직장에 들어가게만 해주시면 하나님의 사인인 줄 알고 선교를 위해 열심히 헌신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시험하듯이 표적을 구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런 표적을 붙들면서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대신 무엇을 붙들기를 원하시는가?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요나처럼 어두운, 어둠 가운데서 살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지금 살게 되었는데 이것이 가장 큰 기적이고 가장 큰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 수 있는 방법을 또 알려주시는데, 먼저 삼십일 절 중간에 보니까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또 삼십이 절 중간에 보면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보시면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말이 있는데 바로 이 듣다라는 말입니다. 솔로몬의 말을 들으려고 간절한 마음으로 땅끝에서 왔다라고 말하고 있고, 요나의 전도를 듣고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했다라고 나오는데, 이런 솔로몬이나 요나보다 더 큰 이가 누구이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예수님은 솔로몬이나 요나보다 더 크시고 솔로몬의 지혜나 요나의 전도보다 더 큰 능력을 가지고 계시긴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게 될 때 그 지혜로운 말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때 무엇을 붙들어야 되는가, 무엇이 우리의 표적이 돼야 되는가, 말씀을 통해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표적이 돼야 되는 것이고, 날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붙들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꾸만 눈에 보이는 뭔가를 붙잡기를 원하고 하나님한테 눈에 보이는 표적을 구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허물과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지금 살아가고 있고 날마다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고 있는 것이 가장 큰 기적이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붙들기를 원하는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다른 표적을 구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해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붙들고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은혜로 나아가시는 또 귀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른 표적을 구하면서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내려놓게 하시고 십자가를 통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만 붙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광야와 같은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권속들 기억하여 주셔서 어떠한 어둠이나 약함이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몸이 아프신 권속들과 영적으로 힘들어하는 권속들 하나님 친히 찾아가 주셔서 그 몸에 안수하여 주실 때 모든 병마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병의 근원이 마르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할 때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몸이 연약하신 분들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